여러 매매법 중에 단타를 선택한 이유요? 그냥 제 성향이 제일 마-, 잘 맞아서 그래요. 뭐 단타를 선택한 이유는 그냥 제 성향과 잘 맞아서, 길게 끌고 가는 거 별로 안 좋아하고, 길게 끌고 가다 보면 뭐 크게 먹을 수도 있지만 내가 예측하지 못한 어떤 변수에 두들겨 맞을 수도 있고, 그리고 내 눈앞에서 안 보이는 게 싫어요. 그러니까 내가 통제할 수 없는 상황을 만드는 게 별로 좋지 않습니다, 저는. 그러니까 차트를 안 보고 있으면 차트에서 어떤 일이 발생했을 때 제가 통제할 수가 없잖아요. 스탑 로스를 걸어, 걸어놓는다 해도 그거는 어떻게 보면 그냥 일종의 리스크 관리일 뿐이지 내가 좀 더 유기적으로 대처를 할 수가 없잖아요, 차트를 보지 않으면. 그렇기 때문에 저는 제가 차트를 보지 못하는 그 순간에는 무포지션을 유지합니다. 그래서 그래요. 근데 이거는 사람 성향이에요. 비트를 안 하고 이더를 하는 이유, 이더가 변동성이 조금 더 높아서 그래요. 수익률이 좀 더 좋으니까. 물론 비트가 훨씬 더 안전하긴 하죠. 왜냐면 비트는 이더보다 어, 변동성이 좀 주-, 적으니까 잘못하더라도 손목이 날아간 일은 거의 없어요. 근데, 어, 이더를 하는 이유는 조금 더 수익을 높게 하기 위해서. 여러 매매를 하다 느끼신 점인가요? 그렇죠. 그러니까 저도 처음에는 분할 매수 이런 거 잘 안 했어요. 처음에는 시드 한 오십 퍼센트씩 한 번에 밀어넣고 뭐 몰빵한 적도 있고요. 그 잘 모를 때. 근데 이게 여러분들 그런 얘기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초심자의 행운이라고. 처음 트레이딩을 하시는 분들은 어, 보통 크게 따는 경우가 생각보다 많아요. 코인이든 주식이든, 어, 한번 시작해볼까 해서 시작을 했는데 생각보다 크게 버는 경우가 왕왕 있습니다. 어, 실제로 코인 하시는 분들, 지금 제 구독자분들 중에서도 분명 초반에 내가 코인 시작할 때는 크게 벌었는데 지금 돈을 많이 잃으신 분들 굉장히 많을 거예요. 어, 손들라고 하진 않을게요. 분명히 있을 겁니다. 왜 초심자의 행운이라는 말이 나오냐면, 초심자는 이 장의 위험한 걸 잘 몰라요. 장세의 위험성을 잘 모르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얘가 얼마나 장이 미친 듯이 와리가리 치고, 그리고 어, 알면 알수록 진짜 이 정신을 똑바로 차리지 않으면 그냥 바로 손목 날아가겠다, 이런 장세를 경험해보지 못했기 때문에 나는 그런 공포, 그러니까 왜 이런 거 있잖아요. 진짜 내가 무서운 걸 경험해보지 못하면 그런 게 있는지를 모르기 때문에 오히려 안 무섭잖아요. 내가 예를 들어 그런 거죠. 음, 뭘 해볼까요? 내가 물에 빠져서 갑자기 계곡을 들어가는데 갑자기 계곡이 확 빠져, 깊이가. 어, 그냥 얕아 보이는 계곡이었는데 들어가는데 갑자기 훅 빠져버려서 내가 한번 죽을 뻔했어요. 근데 그거를 경험하고 나면 계곡 들어가기가 되게 무서워지죠. 조심조심 들어가죠. 근데 그걸 경험해보지 못한 사람은 와, 계곡이다 하면서 막 들어가잖아요. 근데 계곡이 멀쩡할 수도 있는 거고 훅 빠질 수도 있는 거고 그거는 모르는 거죠. 근데 멀쩡했어. 그럼 나는 재밌게 놀다가 와요. 그럼 뭐야, 뭐 근데 너 왜 이렇게 계곡을 무서워해? 막 그렇게 얘기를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다가 이제 자기도 그렇게 경험을 하면, 아, 난 네가 이제 이해가 간다 이렇게 되는데 이미 난 늦은 거야, 그때 되면. <laughs> 왜냐면 이미 내 손모가지는 다 잘려 있거든. 내 원금 다 날라가고 벌은 거 다 날리고. 그래서 음, 이게 그 많이 트레이딩을 하는 사람들이 상승장에서 많이 못 먹는 이유 중에 하나는 이 시장에 대한 불신, 이런 뭔가 내가 너무 많이 이 시장에서 있다 보니까 더러운 꼴을 많이 보다 보니까 얘가 진짜 오를까? 이, 이 시장에 대한 근본적인 회의감을 깔고 시작하기 때문에 어, 오, 오만 가지 이 시장에서, 위험한 시장에서 나를 지키기 위해서 리스크 관리라는 거를 넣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필연적으로 수익률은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리스크 관리라는 건 결국에는 수익률을 낮출 수밖에 없는 행동이거든요. 그래서 고수가 수익률이 하수보다 더 좋지 않은 경우가 왕왕 있고, 하지만 끝내 장기적인 관점에서 보면 하수들은 대부분 죽고 고수들은 살아남더라, 이렇게 되는 겁니다. 너무 어, 설명이 완벽했나요? 음.